여러분, 2026년 과연 여러분의 지갑은 지금보다 더 풍요로워질까요? 아니면 예상치 못한 위기 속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될까요? 미래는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안개와 같다고들 하지만 적어도 우리에게 어떤 거대한 파도가 밀려올지는 미리 짐작해 볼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특별히 2026년의 경제 흐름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기회와 위험은 무엇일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단순히 경제 뉴스를 넘어선 통찰을 원하시죠? 우리는 흔히 경제 뉴스를 접하며 숫자와 그래프에 매몰되기 쉽습니다만 이 영상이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것은 단순한 정보의 나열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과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미래를 결정할 핵심 변수들의 본질적인 변화를 이해하는 통찰입니다. 표면적으로 보이는 현상 너머에 자리한 깊은 의미를 파악하고 불확실한 미래를 능동적으로 대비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안개 낀 길을 걷는 듯한 막연한 불안감을 떨쳐내고 명확한 나침반을 손에 쥐는 듯한 시원한 해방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2026년일까요? 2026년이라는 숫자가 단순한 달력상의 한 해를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수많은 경제적, 사회적 변수들이 마치 거대한 강물처럼 흘러가다 한데 합쳐져 새로운 물줄기를 만들어낼 중요한 전환점이 바로 2026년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죠. 현재의 고금리 기조, 글로벌 공급망의 재편, 급변하는 기술 트렌드, 그리고 복잡한 지정학적 갈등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중첩되고 상호작용하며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 경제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시기가 바로 그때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에도 수많은 경제 예측을 경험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나 2020년 팬데믹과 같은 거대한 충격 앞에서 많은 전문가들이 미래를 정확히 내다보지 못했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당시에는 단편적인 정보에 의존하거나 특정 변수만을 과도하게 중요하게 여긴 탓에 전체적인 그림을 놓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마치 넓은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 한 그루에만 집중했던 것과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이런 과거의 사례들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을 안겨줍니다. 바로 미래 경제를 예측할 때 단 하나의 관점이나 지표에만 매달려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복합적인 시각이 필요하죠. 거시 경제의 흐름, 기술 혁신의 파고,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세 가지 거대한 축을 동시에 그리고 다각적으로 분석해야만 비로소 불확실성 속에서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안개 낀 미래의 도시 풍경을 상상해 보십시오. 저 멀리 희미하게 보이는 건물들이 마치 다가올 경제 상황처럼 불분명하게 느껴질 겁니다.
복잡하게 얽힌 경제지표 그래프들은 보는 이의 마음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고요. 불안한 표정의 투자자들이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우리는 이 안개 속을 마냥 헤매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마치 숙련된 항해사가 거친 파도 속에서도 나침반을 들고 정확한 방향을 찾아 나아가듯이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2026년이라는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든든한 나침반을 함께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단순히 불안해하는 투자자가 아니라 미래의 변화를 주도하고 기회를 포착하는 도전적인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다가올 미래를 함께 준비하고 이 불확실한 여정에 현명하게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2026년을 향한 우리 여정의 두 번째 나침반을 들여다볼 차례인데요. 바로 기술혁명의 파도입니다. 이 파도는 우리 사회의 모든 면모를 변화시키는 거대한 힘을 가지고 있죠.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은 인공지능, 즉 AI 기술의 폭발적인 확산입니다. AI는 이제 단순한 소프트웨어를 넘어 마치 우리 삶의 새로운 신경계처럼 산업 전반의 생산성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반복적인 업무를 자동화하며 심지어는 창의적인 영역에서도 인간의 능력을 보완하거나 때로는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이러한 변화는 당연히 일자리 지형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어떤 직업은 사라지고 또 어떤 직업은 새롭게 탄생하며 우리의 노동 환경은 지금과는 사뭇 다른 모습으로 재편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의 발전 역시 2026년 경제의 중요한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인류는 고령화 사회라는 전례 없는 도전에 직면해 있지만 동시에 유전자 편집 기술, 맞춤형 치료제, 그리고 인공장기 개발 같은 혁신적인 바이오 기술들이 이 문제를 해결할 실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질병의 예방과 진단, 치료에 이르는 전 과정이 더욱 정교해지고 개인화되면서 우리는 더 건강하고 활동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의료 서비스의 개선을 넘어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고 관련 투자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는 중요한 기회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친환경 에너지 전환의 가속화입니다. 기후 변화에 대한 위기감이 고조되면서 전 세계는 화석연료에서 벗어나 태양광, 풍력, 수소 에너지 같은 재생 가능 에너지로의 대대적인 전환을 추진하고 있죠. 이는 단순히 환경 보호를 넘어 새로운 산업과 시장을 창출하는 거대한 경제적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전기차 충전 인프라의 확충, 에너지 저장 시스템의 발전, 그리고 스마트 그리드 기술의 고도화는 미래 도시의 모습을 바꾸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새로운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처럼 기술 발전은 산업 구조를 근본적으로 재편하며 어떤 기업은 이 변화의 물결을 타고 승자로 부상하고 또 어떤 기업은 뒤처지며 도태될 수 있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술이 발전한다고 해도 우리의 삶과 경제는 여전히 흔들리는 세계 질서라는 거대한 그림자 아래 놓여 있습니다. 2026년 경제에 예상치 못한 변수로 작용할 지정학적 리스크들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텐데요. 미중 갈등의 장기화는 단순한 무역 분쟁을 넘어 기술 패권 경쟁으로 심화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공급망의 안정성을 위협하고 특정 산업의 미래를 불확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분쟁의 지속 가능성 또한 글로벌 에너지 시장과 식량 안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을 증폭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죠. 이러한 지정학적 긴장은 기업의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국가 간의 협력을 저해하며 예측 불가능한 변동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인구 구조 변화 역시 2026년 이후의 경제에 장기적인 압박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저출산 고령화는 단순히 몇몇 국가의 문제가 아니라 전 지구적인 현상으로 자리 잡았죠. 젊은 세대의 감소는 노동시장의 활력을 떨어뜨리고 숙련된 인력 부족 현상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 고령 인구의 증가는 연금 시스템과 의료복지 비용에 막대한 부담을 주며 국가 재정의 건전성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소비 패턴 또한 크게 변화할 텐데요. 젊은 세대가 주도하던 소비 시장은 고령층의 니즈에 맞춰 재편되고 이는 기업의 제품 개발과 마케팅 전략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처럼 지정학적 리스크와 인구 변동은 우리 경제의 기반을 흔들고 미래의 불확실성을 증폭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고 심각성을 인지하며 현명하게 대응할 준비를 해야만 합니다. 네, 앞서 우리는 2026년 이후의 경제를 위협하는 지정학적 리스크와 인구 구조 변화의 심각성을 함께 살펴보았죠. 이러한 거대한 불확실성의 파고 속에서도 미래 경제의 지형을 완전히 바꿔놓을 또 다른 강력한 흐름, 바로 기술혁명의 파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파도는 단순히 몇몇 산업을 변화시키는 것을 넘어 우리 삶과 일하는 방식, 새로운 가치 창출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뒤흔들 것입니다. 2026년 경제를 이해하려면 기술 진보를 빼놓을 수 없죠. 가장 먼저 주목할 것은 단연 인공지능, 즉 AI 기술의 확산입니다. AI는 이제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일상 곳곳에 스며들고 있으며 앞으로는 산업 전반에 걸쳐 전례 없는 생산성 혁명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장의 생산 라인부터 사무실의 보고서 작성, 고객 서비스에 이르기까지 AI는 반복적이고 복잡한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며 기업 경쟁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동시에 일자리 시장에도 큰 파동을 일으킬 수 있죠. AI가 대체할 직무들이 생겨나는 한편 AI를 활용하고 관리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일자리 또한 대거 등장할 테니까요. 결국 우리는 AI와 함께 일하는 방식을 학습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며 변화에 적응해야 할 숙제를 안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의 눈부신 발전 역시 미래 경제의 중요한 축을 형성할 것입니다. 전 세계적인 고령화 추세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죠. 이와 맞물려 질병의 예방, 진단, 치료 방식은 물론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기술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유전자 편집 기술, 맞춤형 의약품, 정밀 의료, 웨어러블 기기를 통한 건강관리 등은 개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거대한 신규 시장을 창출할 잠재력을 가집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의 의료비 부담을 줄이고 삶의 질을 높이는 혁신적인 솔루션들은 국가 재정 건전성에도 긍정적이며 관련 산업에 막대한 투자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기후변화에 대한 전 지구적인 위기의식 속에서 친환경 에너지로의 전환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환경 보호를 넘어 거대한 경제적 기회를 창출하는 동력이 되고 있죠. 태양광, 풍력, 수소 에너지 같은 재생에너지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며 비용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에너지 저장 시스템, 스마트 그리드, 전기차 충전 인프라 등 관련 산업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각국 정부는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 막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을 것이며 이는 새로운 기술 개발과 인프라 구축을 촉진하여 수많은 일자리와 투자 기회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기존의 화석 연료 중심 산업은 재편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서 혁신을 이끄는 기업들이 미래 경제의 승자로 자리매김할 테죠. 이처럼 AI, 바이오 헬스케어, 친환경 에너지 전환은 2026년 이후의 산업 지도를 완전히 새롭게 그릴 핵심 동력들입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단순히 몇몇 기업의 성장에 그치지 않고 우리 사회 전반의 구조를 재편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것입니다. 어떤 기업은 이 변화의 파도를 타고 거대한 성장을 이루겠지만 또 어떤 기업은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 도태될 수도 있겠죠. 이 기술 혁명의 흐름을 정확히 읽어내는 통찰력이야말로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우리의 삶과 자산을 보호하며 더 나아가 성장시킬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 것인지, 그리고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깊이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기술 혁신의 거대한 파도가 산업 지형을 바꾸고 있다면 또 다른 한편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물결이 세계 경제의 근간을 흔들고 있습니다. 바로 지정학적 리스크와 인구 구조의 변화가 불러오는 깊은 그림자인데요. 2026년 이 그림자는 경제에 예상치 못한 변수로 작용하며 우리의 삶과 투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미중 갈등의 장기화와 기술 패권 경쟁은 글로벌 공급망의 끊임없는 긴장감을 불어넣고 있죠. 단순히 무역 분쟁을 넘어선 반도체와 같은 핵심 기술을 둘러싼 치열한 주도권 싸움은 기업들의 생산 기지 재편을 강요하고 결국 제품의 가격과 공급 안정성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효율성만을 쫓던 공급망이 이제는 안보와 신뢰를 우선시하는 방향으로 바뀌면서 전 세계 경제는 새로운 질서에 적응해야 하는 숙제를 안게 된 거죠. 여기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지역의 지속적인 분쟁은 에너지 시장을 비롯한 원자재 가격에 예측 불가능한 변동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가격의 급등은 물가 상승을 부추기고 이는 다시 소비 심리를 위축시키는 악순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특정 지역의 분쟁이 지구 반대편의 우리의 지갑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시대, 우리는 더욱 민감하게 국제 정세를 주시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한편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또 다른 흐름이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적으로 가속화되는 저출산 고령화 현상이죠. 특히 한국과 일본을 비롯한 여러 선진국에서는 인구 피라미드의 역전 현상이 심화되면서 소비 패턴, 노동시장, 그리고 국가 재정의 핵심인 연금 시스템에 막대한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젊은 생산 인구의 감소는 경제 활력을 떨어뜨리고 노년층 부양 부담은 사회 전반의 활력을 저해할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인구 구조의 변화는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택시장의 변화, 의료 및 복지산업의 폭발적 성장, 그리고 새로운 형태의 여가와 소비 트렌드를 만들어내며 산업 지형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동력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인구 변동의 파고 속에서 어떤 새로운 기회가 숨어 있고 또 어떤 전통적인 산업이 쇠퇴할지 예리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이처럼 2026년의 경제는 결코 하나의 렌즈로만 바라볼 수 없는 복잡한 거미줄과 같은 모습이죠. 우리가 앞서 살펴본 고금리와 인플레이션이라는 거시 경제의 중력, AI와 바이오, 친환경 에너지 전환이 이끄는 기술 혁명의 추진력까지, 그리고 지금 이야기 나눈 지정학적 불안정성과 인구 변동이라는 사회적, 지정학적 변동이라는 세 가지 거대한 힘이 서로 충돌하고 뒤섞이며 새로운 경제 지형을 만들어낼 테니까요. 마치 거친 바다 위에서 수많은 조류가 만나 거대한 소용돌이를 만들어내듯 이 세 가지 동력은 예측 불가능한 방식으로 상호작용하며 우리에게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안겨줄 것입니다. 어떤 흐름에 몸을 맡기고 어떤 파도를 피해야 할지 명확히 아는 것이 중요하겠죠. 단순히 뉴스 헤드라인에 일희일비하거나 특정 전문가의 예측에만 의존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입니다. 복잡하게 얽힌 정보 속에서 핵심적인 흐름을 읽어내고 우리 자신의 삶과 자산에 미칠 영향을 주체적으로 판단하는 힘, 이것이야말로 불확실한 미래를 헤쳐나갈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기보다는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고 능동적으로 준비하는 자만이 기회를 포착하고 더 나아가 자신의 삶을 성장시킬 수 있을 테죠. 2026년은 우리에게 단순히 다가오는 한 해가 아니라 우리의 통찰력을 시험하고 미래를 설계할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2026년 경제를 이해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관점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았습니다. 거시 경제의 그림자, 기술 혁명의 파도, 그리고 흔들리는 세계 질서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2026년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의 선택과 준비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질 현실이죠. 오늘 살펴본 다각적인 관점들이 단순히 지식으로만 남지 않고 여러분의 삶과 투자를 위한 강력한 나침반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미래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끊임없이 배우고 사고하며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하죠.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 모두가 자신만의 통찰력을 길러 성공적인 미래를 그려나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